입시 정책은 이제 부모의 백이나 돈이 좌우하지 않는, 그리고 전교조 교사의 이념의 노예가 되지 않는, 오로지 수능 시험 두 번 보고 그 두 번 중에 잘 본 그 성적으로 대학을 가는 그런 제도로 바뀌어야 한다. 수능 한파라는 말이 있죠. 꼭 수학능력 시험 보는 때는 그날은 추웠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어김없이 가을 들어 영하로 내려가는 첫 추위인 날에 55만 명의 수험생 여러분들이 추위 속에서 떨면서 수능시험을 봤습니다. 모두 지난 1년 고생한 보람이 있기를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수능시험을 본 분들을 보면서 저는 참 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능 성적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정시 인원은 대학 정원의 20%밖에 되지 않고, 수능시험 성적만이 아닌 스펙이나 각종 학생부 전형을 통해서 대학을 들어가는 학생들이 80%가 되는 기이한 그런 입학시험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난 대선 때 제가 그렇게 현재 입시대로 하게 되면 그야말로 금수저들 편법 입학에 기회만 주는 그런 제도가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생부나 이걸 이용해서 하는 것은 지금 교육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전교조의 노예가 학생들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100% 정시로 뽑되 정시에 뽑는 기준은 1년에 수능을 두 번 보도록 하자. 말하자면 10월에 한 번 보고 11월에 한 번 봐도 좋습니다. 한두 달 사이를 두고 두 번을 보게 해서 그중에 좋은 성적으로 대학을 갈 수 있게 하자. 그것이 곧 실력 사회이고 공정한 사회가 아니냐. 저는 그런 주장을 지난 대선 때 해왔습니다. 최근에 조국 사태에서 여러분들 보지 않으셨습니까? 물론 최순실 사태에서도 그런 일이 일부 있었죠. 그러나 극명하게 드러난 것은 조국 사태죠. 조국 사태 때 정의와 공정을 부르짖던 좌파, 진보좌파의 간판 스타인 조국이가 자기 자식들은 어떻게 대학을 보냈습니까? 또 어떻게 의학전문대학원을 보냈습니까?
또 최근에 보니까 참 유감스럽게도 아직도 정권에 겁이 나는지 문제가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입학 취소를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딱한 대학들이다. 또 관악구 인헌고 사태에서 여러분들이 극명하게 봤지 않습니까? 전교조가 장악을 해서 학생들을 이념의 노예로 만들고 또 자기들 마음대로 임의로 평가한 그 자료로 대학 수시나 입학 사정관제도를 통해서 대학을 가야 하기 때문에 인헌고 학생들이 그 평가 기준이 끝나자마자 집단적으로 전교조 반대를 한 것을 여러분들은 보셨지 않습니까? 교육은 백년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 수능이 치러지는 이 추운 날 저는 학생들을 보면서 참 딱한 세상에 산다. 열심히 공부해도 금수저 못 따라가고 열심히 공부해도 대학 가기 어려운 이상한 나라에 산다. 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법시험제도도 의과대학도 폐지하고 외무고시도 폐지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돈 없고 힘없고 소위 백 없는 사람들은 판검사 변호사 되기도 어렵고 의사도 되기도 어렵고 외교관도 되기 어려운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개천에서 용나는 그런 길을 다 막아놔놓고 좌파우파 할 것 없이 자기들은 기득권 특권을 이용해서 계속 자손대대 누리려고 하는 그야말로 불공평한 세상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과 그리고 선진화 위해서는 수월성 교육이 부활이 되어야 하고 교육도 경쟁이 있어야만이 세계 무대에 우리가 다시 나설 수 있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입시 한파에 고생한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교육정책 중에 입시정책은 이제 그야말로 부모의 백이나 돈이 좌우하지 않는, 그리고 전교조 교사의 이념의 노예가 되지 않는, 오로지 수능시험 두 번 보고 그 두 번 중에 잘 본 그 성적으로 대학을 가는 그런 제도로 바뀌어야 한다. 오늘 다시 한번 주장 말씀을 드립니다.